네, 한 주간의 교계 뉴스 중에서 가장 핫한 이슈를 골라서 깊숙이 파고들어서 집중 보도하는 이슈앤포커스, 국민일보의 박용미 기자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국민일보 박영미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뉴스를 가져오셨습니까?
얼마 전 실종됐다가 숨진 채 발견됐던 한 소방관 소식이 많은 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었는데요.
네네.
이 소방관은 이태원 참사 현장에 나갔다가 오랫동안 심리적 어려움을 겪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음. 네.
이에 따라 소방관들의 정신 건강을 위한 제도는 물론이고요. 영적 버팀목이 되어줄 소방목회자, 일명 소목의 필요성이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음. 네.
최근 한국교회 안에서 이 소목 제도를 마련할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소방관들은 재난이나 끔찍한 그 사고 현장에 누구보다도 먼저 달려가서 사람들을 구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정작 본인들의 정신 건강은 제대로 챙길 수가 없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음. 소방 목회자가 아직까지 없었다는 것도 사실은 어떤 면에서 조금 놀라운 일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음.
군에는 군목, 경찰서에는 경목이 있는데 이 소목은 전무한 상황입니다.
음. 네네.
경목의 경우 천구백육십육 년 시작돼서요. 현재 전국에서 오천이백여 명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소방조직에는 이 같은 제도가 아직 마련돼 있지 않아서요.
음.
소방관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한국기독소방선교회가 그 역할을 대신을 하고 있고요.
네.
매번 인근교회 목회자들에게 부탁을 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네네.
또 소방청 차원에서 심리 지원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이 상담사가 소방 조직의 특수성을 깊이 알지 못하고 또 자주 바뀌기도 해서 지속적인 관계를 맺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그러다 보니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겪는 소방 공무원은 이천이십 년 이천육백육십육 명에서 지난해 사천삼백칠십오 명으로 크게 늘었고요.
어휴. 음.
우울증을 겪는 소방관은 삼천구백삼십칠 명, 그리고 자살 위험 소방관이 삼천백사십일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음. 아이고, 네. 하루빨리 소방 공무원들을 위한 영적 돌봄이 시작돼야 할 텐데요. 네. 근데 진행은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네, 한국교회가 소방관을 위해 초교파적 연합회를 설립할 예정입니다.
음.
사단법인 형태의 가칭 소방선교연합회를 설립을 해서요.
네.
소목제도 도입을 공론화하고 이들을 체계적으로 지원을 하겠다는 건데요.
음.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주축이 돼서 향후 교계 의견을 모아 단체를 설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소목뿐 아니라 소방관에게 실질적인 영적 지원과 또 위로를 전하는 역할을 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네.
이 소목제도가 정부 차원으로 지정이 된다면요.
음.
기독교뿐만 아니라 종교계가 함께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건데요.
네.
모든 종교가 소방관을 각자의 방식으로 위로하고 또 격려하는 긍정적인 통로를 마련하는 셈입니다.
네네, 잘 알겠습니다. 소방관을 위한 이런 교회의 노력이 열매를 맺어서 정부의 정책으로까지 발전하면 더할 나위 없이 아, 좋을 것 같은데요. 목숨을 위협하는 재난과 재해의 최전선에 서 있는 전국 소방 공무원들의 몸과 마음이 항상 건강하도록 응원하겠습니다. 네, 박용미 기자 대단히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겠습니다.